안녕하세요, 중고차마당입니다. 이번 차도 벤츠 차량 소개해 드릴게요. 벤츠 삼오공 S클래스 S 삼오공 블루텍입니다. 경유 차량이요. 자, 전체적인 그 측면 자세 보시고요. 전체 모습 먼저 담아 드리고요. 세부적으로 가까이 촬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에스 오백이라고 붙여주셨네요. 먼저 차주분께서 에스 삼오공 블루텍입니다. 자, 우측 측면 외판은 다 깨끗해요. 어느 정도 중고차 개념의 스크래치, 그러니까 외판에 스크래치는 없어요. 긁힘 그런 것은 없고, 찍힘, 문콕 이런 거는 없고요. 휠 그 모서리 요거는 그냥 중고차답다. 뭐 심한 건 아니고요. 이렇게 좀 지금 거리에서는 잘 느끼지 못하시죠. 지금부터 가까이 찍어 볼게요. 후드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그러니까 지워 지우기 뭐한 그런 거는 있어요. 지금 화면상으로는 잘 안 보이시죠. 가까이 볼까요? 경사지게 햇빛으로 이렇게 솔마크 비슷하게. 이 차가 이천십삼 년 사월 십칠일 등록 차량입니다. 헤드라이트 보시고요. 깨끗해요. 자, 전면부터 그릴 부분 깨끗하고요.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 있고요. 차는 광 상태 이런 거는 다 좋고요. 다 좋고요. 지금 단점이 보일 수 있는가 찾아보면서 체크해 보겠습니다. 이 부분 내가 꼭 한 번씩 보여드리, 자주 보여드리는데, 이 차는 그 뭐 산성비 같은 거에 의해서 산화된 부분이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 대개 보면 초기에 에, 뭐 광택 작업을 좀 잘 해놨다든지, 제 손에 묻어서 <laughs> 이 땀이 그냥 자국이 지문이 팍팍 잘 찍히네요. 자, 외판은 상당히 깨끗해요. 휠하고 타이어 트레이드는 볼 것도 없습니다. 그냥 아주 양호해요. 휠이 약간의 모서리 스크래치는 좀 있는데 앞쪽에 지나쳤죠. 그냥 여기 운전석 쪽 요쪽에 요 부분은 때가 좀 묻은 거고요. 스크래치는 아니에요. 자, 그거 제대로 지워지질 않았네요. 자, 외판에 스크래치가 없다는 거, 범퍼 같은 데도 스크래치가 없고, 에스 오백 붙여주셨어요.
누구나 다 에스 오백으로 알겠죠. 뒤에 쫓아가다 보면은 뭐 틀린 똑같은 뒷모습, 똑같은 사이즈니까 에스 오백에 오백을 붙여도 에스 육백은 못 붙여요. 여기다가 에스 육백 붙이는 차는 없더라고요. 그 사유가 있습니다. 붙일 수가 없어요. 에스 육백은 뒷모습이 틀려요. 자, 우측 휀다 부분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참, 이 차량 사고 유무에 대해서 제가 말씀 안 드렸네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위에만 깨끗한 게 아니라 밑에도, 밑에 데코선도 깨끗합니다. 깨끗하죠? 깨끗한데 아무래도 새 차다운 맛은 조금 가셔가기 시작하는 단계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자, 실내 촬영 들어갈게요. 문콕 없어요. 문콕 없고요. 실내 촬영, 앞좌석, 운전석 도어 상태, 검정색 우드톤, 요런데, 요런데 사용감이라든가 뭐 요런 거 마모된 상태 요런 거 보시면 차 상태가 어떻구나 하시는 거 아마 느끼실 겁니다. 기본적으로 이거 <laughs> 틀리죠. 이천십삼 년식이고 틀려요. 확실하게 틀려요. 연식이 틀리거나 주행거리가 짧으면은 확연하게 틀립니다. 그래서 주행거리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저희는 사고 유무 이런 데 보고 체크를 합니다. 자, 문 닫고요. 이렇게 윈도우는 열려 있습니다. 그냥 열린 상태로 놔두고 촬영을 할게요. 전정 요 부분 때 안 묻었죠. 환경 보관함인데 이만큼 사용감이 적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여기 보면 우드톤 검정 계통으로 가서 이천십삼 년도식은 또 이렇게 투수석, 동승석 상태, 이렇게 필라 부분은 검정색으로 올라가 있고, 여기 실내 인테리어는 검정색 계통이고 천정만 직물, 직물이에요. 이렇게 회색으로 면으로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고요. 여기 뒤에 하이패스 꼽는 자리 있습니다. 이씨엠 룸미러. 보통은 다 킬게요. 독서등. 아, 이게 제가 자꾸 그 착각을 하네요. 자, 전원은 리모컨은 두 개 있습니다. 여기 비싸죠. 두 개 있는데 간혹 가다가 한 개뿐이 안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참 뒷사람을 배려를 안 하는, 그거 갖고 있어서 뭐 하는지, 뭐 장롱 속에 있느니 찾아서 나중에 주느니 해도 안 주셔요. 그리고 약속 제일 안 지키시는 분들이요, 고객님들이에요. <laughs> 약속도 제일 잘 지키시는 분들이 고객님들 중에 또 계시고.
세상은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나쁜 사람 어느 직군에 어느 직업이 뭐 나쁘다 이런 말 할 저기는 아니더란 얘기죠. 절대 아니더라고요. 약속 정말 고객님들 안 지키셔요. 자, 여기는 그 디브이디 체인저, 여기는 메모리 카드 여섯 매 체인저예요. 여기도 깨끗하죠. 이천십삼 년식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차이가 나요. 그다음에 매뉴얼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영상 출력 단자 있고요. 사물함, 사물함도 여기 보면은 차별화 되죠. 이천십 년하고 이천십삼 년하고 이렇게 차이가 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주행거리 숫자에서 차이가 나는 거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대개가 벤츠가 요렇게 이천십오 년식 정도까지인가 헤드업 디스플레이 거의 없어요. 비엠더블유 쪽은 좀 장착하고 나왔고요. 이렇게 벤츠 쪽은 그걸 안 좋아하는 건지 공조 시스템, 아날로그 시계, 모니터 보면 좀 깨끗하죠. 면적도 좀 살짝 차이 나죠. 구 인치 정도 되고, 여기는 야간 투시경 볼 수 있는 창이 있고, 이게 디지털이에요. 디지털 계기판. 핸들 볼게요. 핸들 깨끗하죠? 아주 깨끗, 아주 깨끗해요. 아주 깨끗합니다. 핸들은 깨끗하고요. 전부 다, 다 깨끗한 것 같이 보여요. 여러분들이 뭐 어떻게 판단하실지 모르겠지만은 깨끗합니다. 코일 매트 깔아놨고요. 순정이 사실 더 좋아요. 저는 깨끗해요. 다 깨끗해. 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 스위치들은 하도 많이 제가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하고 S 시리즈만 이렇게 광고를 많이 하다 보니까 날마다 벤츠, 비엠더블유 나가고 들어오고 나가고 들어오고 계속 촬영해서 이렇게 업로드 시켜 드리고 그렇습니다. 자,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이 있고요. 뭐 요런 기능적인 부분은 뭐 명시 안 해도 여러분들은 그냥 깨끗한, 어느 정도 깨끗해서 내 마음에 들 것인가. 기능이 작동 안 하는 건 없으니까, 기능이 작동을 안 한다고 그러면은 저희가 어, 책임지고 뭐 그런 거는 손을 봐드리고 하니까요. 영원히 봐드릴 수는 없어요. 두 달 후에 뭐가 고장났어요, 뭐가 안 돼요, 이런, 이런데 참 애매해요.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도 그게 영향을 미치는 게 있거든요. 그렇다고 양심적으로 판단해서 저희가, 제가 아예 몰라요, 나 싫어요, 안, 나는 몰라요, 뭐 이런 식으로 가지는 않으려고 애를 쓰고 노력합니다. 자, 시동 걸고 설명을 조금 더 해볼게요.
자, 여기는 전원 인가 상태예요. 전원 인가해서 지금 에어컨이 나오고 있고요. 오디오는 줄이겠습니다. 오디오 줄였고요. 자, 요 오디오 소리 나온 부분은 제가 편집을 해야 됩니다. 참고하시고요. 시동 걸기 전에는 어떤 어떤 에러 항목이 뜰 수 있다 이런 걸 알려주고 시동을 걸게요. 경유차 시동 소리입니다. 경유차 시동 소리인데 경유차인지 휘발유차인지 분간은 저는 못하겠습니다. 솔직하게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 켜져 있고요. 서비스 기간 저거는 내가 제로로 만들 수 있는 거고, 여러분이 제로로 만들 수 있고, 언제쯤 그 서비스 센터 가겠다, 에러 경고등 없죠. 그런 거를 기억하기 위해서 이렇게 합니다. 그거는 제로화 시킬 수 있는 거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는 헤드라이트 부분이고, 다 더 보여드릴 수 있는 부분 보여드릴게요. 자, 요게 모니터 부팅이 조금 늦어요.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경유차입니다. 경유차고요. 자, 후진 기어 노선, 후방 카메라 이렇게 나왔고요. 가이드선은 변경이 되지 않습니다. 후방 카메라고요. 다시 중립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중립 들어가면 이렇게 설정 메뉴로 들어가고요. 총 주행거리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이 버튼 눌러주면요, 모니터 이렇게 바뀌고요. 여기 자, 거리 표시기, 영 메시지, 메시지, 에러 메시지가 뜬다 안 뜬다 여기서 보여주는 거고요. 한 손으로 들고 있자니 카메라가 <laughs> 무겁습니다. 자, 주간등. 자, 십이만 오천삼백육십사 킬로미터예요. 총 주행거리가 십삼 년식 십이만 오천삼백육십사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 차량, 메인 창이고요. 이렇게 좀 특별하스럽게 보이시죠? 여러분들 기본 기존에 제가 어, 이렇게 안내드리고 설명드렸던 차하고는 약간의 연식이 있고 주행거리가 짧으면 이렇게 약간의 차별화되는 부분이 나온다는 거. 자, 앞에서는 대략적으로 많이 다 보셨어요. 뒷좌석으로 가겠습니다. 벤츠 S 삼오공 블루텍입니다. 경유차. 지금 에어컨 구동이 아니죠. 경유차라 소리가 약간은 틀리는데 여러분들이 듣기에는 아마 차별화를 모를 것 같습니다. 요거 S 삼오공 블루텍은 도어에는 그 저게 없어요. 그 전동 햇빛 가리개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요 부분 뒷좌석 뒤쪽 전동 햇빛 가리개는 있고요. 그 뒷좌석 천장 보시고요. 뒷좌석 안내 시스템에도 별다른 기능 버튼들은 없고요. 사물함만 있습니다. 여기는 에어컨 공조 시스템, 뒤쪽 에어컨 켜고 켤 때 앞에서 메인에서 꺼놨기 때문에 작동은 안 되고요. 뭐 여기는 약간의 뭐 키가 좀 큰 사람은 그래도 제가 앉았는데 적당하게 맞춘 사이즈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간격이. 그래서 굳이 굳이 뭐 이쪽 뒷좌석이 부모님을 모신다고 해도 조금 불편하겠죠. 불편할 것 같은데 그리 뭐 단점은 아닌 것 같은, 일반 대형 승용차 일반적인 그런 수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뒷좌석에서 앞좌석 전체 전경 보겠습니다. 벤츠 에스 삼오공 블루텍 경유차, 연비가 연비를 생각해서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고스트도 클로징 됐고요. 에스 오백, 아, 에스 삼오공인데 에스 오백을 붙였어요. 자, 트렁크요. 트렁크 공간은 S 시리즈, S 클래스 똑같습니다. 예비 타이어 들어있고요. 이천십삼 년도인데 예비 타이어인데 순수하게 예비 타이어로만 쓸 수 있는 타이어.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 깨끗해요. 뒤쪽이 트렁크 쪽도 깨끗하고요. 공간은 뭐 똑같고, 공간은 공간, 트렁크 공간은 에쿠스 쫓아올 차량은 없어요. 국산 제네시스 클래스를 쫓아올 적에는 없고요. 이렇게 뒤에 트렁크를 열면 경광등이 켜집니다. 경광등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시그널, 그 뒤쪽에 신호주는 시그널 빨간색, 그 다음에 전동 트렁크 버튼이고요. 트렁크는 뭐 별다른 부분은 없어요. 이렇게 좀 떨어져서 볼까요? 트렁크 열고. 자, 트렁크 닫겠습니다. 조금 급하긴 하네요. 자, 지금 카메라가 과열이 돼서 빨리 촬영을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동으로 꺼지기 때문에 후드 열고요.
자, Adaptive Cruise Control 되는 차고요. 어, 엔진 소리 경유차입니다. 경유차 틀리죠? 휘발유차하고 경유차하고는 틀리다는 거. 이천십삼 년식이고 완전 무사고고 성능검사 올양호 이렇게 보시면 되십니다. 조금 엔진 소리가 틀린 거 여러분들도 느끼실 겁니다. 그렇지만은, 어, 운전석에 앉아서 운전을 할 때 이 엔진 소리가 특별하게 차이가 난다 그런 거는 별로 못 느끼겠어요. 이 차는. 이게 경유차가 비엠더블유나 벤츠가 이렇게 경유차가 좀 정숙해졌다는 거, 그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시행, 운전 시행하면, 요거는 지금 제가 느낄 때 엔진 소리가 제 목소리하고 비슷한 그 음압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조금 크다. 근데 엔진 소리가 완벽한 정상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직접 제 목소리 빼고 엔진 소리만 들으실 수 있게 녹음해 봅니다. 자, 이렇게 엔진 소리 담아 봤고요. 후드 닫습니다. 요게 매번 말씀드리지만은 후드가 닫히는, 저기 왜 털러덩 소리가 나게 만들었는지 그냥 깔끔한 소리로 깔끔하게 짤까닥하게 그런 느낌으로 닫히면 좋을 텐데. 자, S 삼오공 블루텍 경유차, 차 깨끗해요. 차는 깨끗하고요. 성능 좋고 기능 좋아요. 엔진 상태도 제가 경유차를 좀 많이 선호하는 편은 아닌데 경유차가 생각보다는 좀 낫다, 괜찮다, 아, 이렇게 판단하고요. 아, 우측 측면 전체 모습 한번 벤츠 S클래스 S 삼오공 블루텍 이렇게 우측 측면 담으면서 마무리 들어갑니다. 가격은 제 설명란 더보기 클릭하시면 확인 가능하십니다. 여기까지 시청 감사드리면서 마무리합니다.